어, 여기, 전 여기 여기.
고기. 어휴.
어, 누가 이렇게 찌르더라고요, 계속.
예, 예.
어.
이렇게 찔러서 까만 피 나오면은 봐봐라, 죽은 피 나오면.
음. 뭐 꽉, 꽉 짜잖아요, 이렇게.
예.
어.
네, 안녕하세요. 닥터 이십오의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입니다.
반가워요. 어, 의학계에서는 이거를 플라시보 효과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효과는 없는데 심리적으로 마음의 안정을 얻었기 때문에 내가 효과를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플라시보 효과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손을 따게 될 때 보통 전 처치 과정이 있죠.
네네. 엄청 동여맨 다음에 시꺼멓게 되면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바늘로 막 찌르잖아요, 그죠?
네. 네, 특히 손톱 밑 찌르던데요. 손톱 밑을 되게 아프게 손톱 밑 찔러요.
어? 진짜요?
어.
어, 여기, 전 여기 여기.
고기. 어휴.
어, 누가 이렇게 찌르더라고요, 계속.
예, 예.
어.
이렇게 찔러서 까만 피 나오면은 봐봐라, 죽은 피 나오면.
뭐 꽉, 꽉 짜잖아요, 이렇게. 어.
예. 피가 이렇게 까맣게 나오는 이유는 이렇게 묶어두게 되면은 말초에서 이제 순환이 안 되는 피들이 산소를 계속 뺏기기 때문에 조직으로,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까맣게 되는 거고, 그 순간에 딱 따게 되면은 까만 피가 확 나오면서 아, 죽은 피 나온 것처럼 보이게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이건 죽은 피 나와가지고 어, 소화를 도와주는 건 아니고요. 어, 간혹가다 이제 우리가 따기 전에 굉장히 이제 긴장감을 조성을 하게 되죠. 손가락도 묶고 바늘도 꺼내고, 뭐 어떤 분들은 머리카락에 이렇게 바늘 막 문지르시더라고요.
엄청 괴롭히다가 한 번 딱 찌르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서 되게 공포감을 조성을 하시다가 팍 한번 때가 따고 이제 피가 나왔다.
음. 음.
그렇게 되면은 갑자기 내가 공포감을 느끼던 교감신경계가 활성이 되던 그 상황이 해소가 되면서 부교감신경계가 다시 갑자기 기량적으로 확 올라가게 됩니다. 부교감신경 자체는 내가 마음이 안정이 되고 마음이 안정이 되면서 소화가 잘 되고 이런 효과를 일으켜 줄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이거는 아직 과학적으로는 확실히 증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 플라시보 효과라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탄산음료 이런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탄산음료를 먹었을 때 일순간 내가 소화되는 느낌은 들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실제로 소화를 도와주는 건 아니에요.
어, 맞아. 그 뭐죠? 옛날에 뭐 버퍼 역할 해준다고 이렇게 배우지 않았어요?
예. 음. 아, 근데 실제로는 예, 탄산 자체는 위를 자극을 하고 오히려 위산 분비를 촉진을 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예, 아주 탄산음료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탄산이 위 속에 들어가서 위를 잠깐 팽창시켰다가 트름으로 나오면서 위가 다시 이렇게 줄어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학교에서? 어, 정확히 모릅니다. 너무 오래돼서. 네네. 그죠, 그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죠, 그죠.
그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내가 아, 소화가 됐다라고 느낄 수는 있는 거지 실제로 소화를 도와주진 않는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손 따는 거는 우리 의학계에서는 플라시보다. 그리고 손 땄을 때 이제 가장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거예요. 이제 내 막 머리카락이 막 비벼가지고 손을 따게 되면은 이제 피부에 있는 균들이 피 속으로 들어가서 감염을 일으키고 또 심하면 패혈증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위험할 수 있어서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안 좋으면은 병원에 오셔가지고 주사 맞으시고, 혹시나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은 다른 질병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검사를 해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닥터 이십오였습니다. 안녕.
안녕.